양파를 매일 먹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 이번엔 또 어떻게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마지막 방법.
정말 맛있다.
아쉽습니다. 마지막이라서. 별미 김치로 먹는다. 어. 어떻게 먹는다고요?
바로 마늘 김치.
마늘 김치.
마늘김치?
오.
네, 마늘김치인데요.
어, 그래요?
보통 우리가 그냥 마늘을 그냥 이렇게 김치를 쓸 수는 없지만 지금 햇마늘은 식초물에다가 좀 담궈두세요.
아,
우리가 장아찌 할 때도 식초물에 좀 삭히잖아요.
네.
근데 그때는 식초를 그냥 백 퍼센트 그 식초에다가 산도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기다 삭히지만 지금 햇마늘은 식초와 물을 반반씩 섞으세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한 삼, 사 일 담궈 놓으시는 거예요.
아.
햇볕이 안 드는 곳에.
음.
이렇게 했던 걸 쭉 건져내서 요게 건져낸 거거든요. 요 마늘을 여기다 부으시고요. 자, 김 똑같아요.
어.
김치하고 보통 김치 담는 거 똑같아요. 액젓이요.
아,
액젓이요?
자, 네, 매실청이요.
김치니까.
네, 매실청이요. 여기 새우젓이고요. 이게 마늘이 여기 들었으니까 파마늘은 안 넣을게요. 왜냐면 파에도 황이 많이 들어있고 마늘도 그 알리신이 많이 들어있는 매운 성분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파는 안 넣어요. 안 넣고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
고춧가루.
네, 그렇게 해서 그냥 버무려요.
와, 김치다, 진짜. 마늘 맵지 않을까?
네, 이렇게 해서 버무려요.
저는 고추장에다가 저렇게는 해 먹어봤는데 고춧가루로 저렇게는 처음 봐요.
네, 그러셔도 돼요. 근데 이제 고추장에 하면 수분이 빠지죠.
음.
맞아요.
네, 근데 이렇게 김, 이렇게 해놓으면요. 요거 김치 냉장고 넣어놓으시고 일 년 열두 달 드셔도 괜찮아요.
맛있겠다. 저거 삼겹살하고 먹을 때 진짜 맛있겠다.
야, 여기 조금 이제 이렇게 해서 네, 제가 요 식초물을 조금만 넣을게요.
식초물 좀 넣어요.
네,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금방 먹어도 익은 것처럼.
신기한 맛을 담.
이렇게 해서 숙성을 시켜요?
네.
아니면 바로 먹어요?
이거 숙성시키는 게 좋죠. 한 이틀 정도만.
어.
네.
이틀 정도.
숙성시켜야 맛있겠다.
네.
요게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매운맛
전 처음 봤어요. 저,
마늘김치.
없어요.
저 솔직히 마늘김치는 너무 생소해서.
네. 어, 이거 꼭 저희 집에는 꼭 있어요.
그러니까요.
어,
오.
그래서 곰탕 같은 거 먹을 때, 그럴 때 같이 먹어요.
음.
맛있겠다.
네.
마늘을 삭혀서 넣으셨잖아요.
응. 그렇죠.
삭히면 뭐가 더 좋은가요?
지금 이제 식초에다 삭히셨는데 식초하고 마늘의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식초가 들어가게 되면 마늘이 조리 과정 중에 잃을 수밖에 없는 아주 좋은 성분들이 있거든요. 아데노신이라는 성분하고 알리신이라는 성분, 그리고 황화합물들이 있는데 이러한 좋은 성분들을 덜 잃도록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식초고, 또 마늘이 갖고 있는 강하고 자극적인 맛과 향이 있잖아요.
아데노신. 아,
이것도 이 식초가 중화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와.
또 이 삭혀서 마늘을 만드는 경우에는 아, 대표적인 흑마늘 있지 않습니까? 이 흑마늘 같은 경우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성분들이 크게 증가하게 되고요.
네.
또 단맛을 내주는 아미노산 성분들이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유기산 성분도 증가해서 그래서 삭히는 것도 좋고 식초와의 궁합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아.